경주거리 1400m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경남의 6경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9번 영광의 태풍 뒤쪽에 자리합니다. 한가운데서 앞서 나오는 5번 신흥고수입니다. 5번 신흥고수가 앞서 있는 가운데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10번 새로운 스텔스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5번, 10번 두 마리 선두권 형성해 있습니다. 그 뒤를 안쪽에서는 2번 아주최강, 바깥쪽에서는 6번 새로운 법칙과 11번 모닝대로, 그리고 가운데 4번 푸른에이스까지 선입권을 형성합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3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10번 새로운 스텔스입니다. 서승원 기수와 맞추는 10번 새로운 스텔스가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6번 새로운 법칙, 안쪽에서는 5번 신흥고수가 2, 3위권 접전, 외곽에서는 11번 모닝대로도 3, 4위권 모습 보이고 있고, 그 뒤를 4번 푸른에이스, 2번 아주최강, 8번 지봉만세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4코너 도는 시점 선두는 여전히 10번 새로운 스텔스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두 마리 6번 새로운 법칙과 11번 모닝대로가 거리차를 좁히고 그 뒤를 4번, 5번, 8번 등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앞서 있는 10번 새로운 스텔스입니다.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11번 모닝대로와 6번 새로운 법칙입니다. 10번, 11번, 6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8번 지봉만세와 4번 푸른에이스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에 10번 새로운 스텔스입니다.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1번 모닝대로, 안쪽에 10번 새로운 스텔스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최시대 기수와 맞추는 11번 모닝대로, 안쪽에 10번 새로운 스텔스입니다. 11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모닝대로입니다. 11번 모닝대로, 10번 새로운 스텔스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8번 지봉만세가 따랐습니다. 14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의 6경주 11번 모닝대로 결승 직선주로 바깥쪽에서